과거에 이 영적인 세계에 대하여 어, 권위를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 성락침례교회 김기동 목사님이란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특별히 한국에서 귀신을 많이 쫓아낸다 그래가지고 이 귀신론의 대가라고 그렇게 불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런 어, 영적 세계에 있어서 마귀와 귀신에 대한 그런 것들을 가르쳤는데, 그 가르치면서 그러한 영적인 세계 나름대로의 그런 체계를 정리해서 가르친 그 어, 공부하는 모임을 베레아 아카데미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베레아 아카데미에 거대 우리나라의 음, 많은 사람들이, 특히 주의 종들이 가서 공부를 하고 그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 잘못되어 있는 영적인 진리, 영적인 세계에 있어서 이 잘못된 그 가르침이 있었는데 성경적이지 못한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 마귀론을 정의할 때 귀신에 대하여 뭐라고 정의했느냐 하면은, 귀신은 우리의 죽은 조상들이 바로 귀신이다 하고 그렇게 이해하고 그 귀신을 쫓아내야 한다. 사람 속에 들어가서 해코지를 하고 있는 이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야 한다 하고 그렇게 이해하고 축사했어요. 그래서 거기 그 귀신을 쫓아낼 때 보면은요, 그 귀신 무당들이 귀신을 불러올 때 부르는 그 초혼법 같이 귀신을 부릅니다. 그리고 귀신을 살살 달래가지고 나중에 쫓아내요. 그래서 그게 어, 전혀 성경적이지 아니한데 실제로 귀신이 나가는 그러한 어, 그러한 흉내를 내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많이 공감을 했어요. 우리나라에 옛날에 죽은 조상들을 숭배했거든요. 그게 제사입니다. 제사는 우리 죽은 조상들을 이제 그, 그 혼을 구천을 떠돈다. 예, 예, 소위 그 천당과 같은 좋은 곳으로 가지 못한 그러한 저, 죽은 조상들의 혼이 귀신이 되어서 원기가 되어서 이 하늘 구천을 떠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죽은 조상들을 숭배하고 그에게 절을 하면서 어, 만약에 만족하지 못하면 그 귀신들을 달리려고 구슬을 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사람들이 이해를 했어요.
그래서 김기동 목사라는 그분이 귀신을 불러내서 내가 누구냐 물어보면 내 육이오 때 총 맞아 죽은 내 삼촌이다. 아, 실제로 총 맞아 죽은 삼촌이 있었거든요. 귀신이 귀신같이 알고 그들의 무의식 속에 의식 속에 들어가 있는 그 죽은 삼촌들을 다 기억해내가지고 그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목소리로 비슷하게 그 사람이 그 총 맞아 죽은 그런 모습을 그렇게 재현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사람들이 완전히 믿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당대 제가 신학을 공부할 때 그 김기동 목사님을 직접 만났는데요. 여수 여문교회에 와서 우리 신학생들만 놓고 집회를 했어요. 거기 신학생이야 기도하는 우리 사람들 한 이십 명이 갔고 그분이 와서 일월 첫 주 집회를 인도했습니다. 일본 집회를 제쳐놓고 장로교에서 최초로 강사로 초대했다고 그래서 장로교 그 신학생들이랑 의미를 두고 왔어요. 와갖고 보니까 학생 이십여 명밖에 안 되니까 신학대 학생 전체도 아니고 이십 명 정도 되니까 처음에는 좀 가볍게 실망을 했다가 나중에는 의미를 두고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 했는데 실제로 강의를 하고 마지막에 실습을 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러한 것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그때 그걸 가만히 참여하면서 이게 뭔가 잘못됐다, 비성경적이다, 그것을 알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 이제 신학교 가가지고 성경 읽, 성경 한 스무 번 읽었어요. 스무 번, 일 년에 여섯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읽어서 스무 번 정도 읽고 성경 종합고사를 어, 사 학년 안에 졸업할 때까지 육십 점을 맞이하는데요. 삼백 문제를 육십, 풀어서 육십 점을 맞이해야 돼요. 근데 제가 전체에서 일 등을 했거든요. 그 몇 개 틀렸을 거예요. 삼백 개, 삼백 문제 중에 몇 개는 틀렸을 것인데 하여간 제 성적이 좋아서 잘 알았어요. 뿐만 아니라 당대 Good News Bible이라는 영어 성경을 가지고 성경을 읽고 그 다음에 헬라어 그 원전을 그때 당시에 헬라어를 배우고 헬라어 원전까지 공부를 했던 때였는데 성경에 대해서 기초가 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성경에 기초해 볼 때 이게 전혀 안 맞은 게 있단 말이죠. 분명히 현상은 귀신이 나가는 소리, 표정, 행동하는 것을 귀신이 떠나간 것 같이 그런 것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성경적이지 않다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 그래, 그때 당시에는 침례교회에서도 그러고 우리 한국 교계에서 김기동 목사님을 이단으로 그렇게, 어, 정, 그렇게 그 분별해서, 어, 그렇게 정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단이 아니었던 때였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교를 다니면서 그분이 목회하는, 아, 그 군대, 군 복무를 중에 그분이 목회하고 있는, 어, 성락 침례교회 신길동에 있었는데 그, 치, 그 침례교회를 제가 직접 가봤습니다. 가봤어요. 가봤더니 한 오천 명 출석하는데 동일한 그런 방식으로 인도하죠. 그런데 오천 명이 모이면 큰 교회 아닙니까? 사람들이 계속 모이고 또 가고 그렇게 하는데 현상을 볼 때는 분명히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성경적으로 볼 때는 그게 잘못됐어요. 그래서 훗날 나중에 이제 제가 이 부분의 문제점을 지적하는데 나중에 그 침례 교단에서도 그랬고 우리 교단이 중심이 돼가지고 한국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이게 잘못됐다, 이단이다 그렇게 이제 나중에 정리한 것을 보았어요. 그게 뭐가 잘못됐느냐? 오늘 여기 김기동 목사와 같은 그런 귀신론은 뭐냐면은 우리나라에 전래적으로 내려왔던 조상을 숭배하던 그런 방식으로 귀신에 대한 이해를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귀신은 우리 죽은 자의 부모의 조상 같은 그런 게 귀신이 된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다는 것이죠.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누가복음 십육 장에 이야기한 것 같이 죽은 나사로와 부자가 죽었을 때, 에, 나사로가 죽었을 때 즉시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 하늘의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다 그랬고, 그 다음에 부자는 죽었을 때 죽은 즉시 음부에 떨어져 뜨거운 불꽃 가운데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소원을 구하지만 오도 가도 못하게 되잖아요. 그것이 바른 지금 이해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이해하지 않고 우리 죽은 조상들로서 그게 귀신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귀신이 해코지를 많이 해요. 와가지고 우리 죽은 부모나 또는 조상이나 또는 우리 가까운 사람이라면 우리가 가까우니까요. 후손들을 돌봐줘야 할 거 아니에요. 지옥에 간 부자도 자기의 형제 다섯이 지옥에 오지 않도록 그렇게 간구를 했는데 하물며 왜 여기에는 우리 죽은 조상들이 와서 해코지를 하냐 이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것인데 잘못된 그런 것을 가지고 이해를 했다는 거죠. 그러면 귀신은 뭐냐? 귀신은 뭐냐?
태초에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다가 하늘로부터 내쫓긴 사탄이 곧 귀신인데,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찬양하던 천사장 루시퍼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고 땅으로 내쫓겼다고 그랬는데, 그 사탄의 사자들, 그래서 하늘의 별 삼분의 일로 표현되어 있는 이 하늘에 있는 타락한 천사들이 그게 곧 귀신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그 창세기에 나와 있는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여기 그의 사자들 나오죠. 십, 십 절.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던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영적 세계를 이야기하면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는데 미가엘은 천사장 중에 군대를 이끄는 천사장이에요. 그 다음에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은 여기 뒤에 나와 큰 용이 내쫓기니 구절에 보면 옛뱀 곧 마귀 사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늘의 천사장 중에 루시퍼라고 부르고 있는 이 천사장인데 하나님 앞에 찬양을 담당하는 그런 천사예요. 그게 또 그가 하늘의 천사 삼분의 일을 담당하고 있는데 그와 함께 내쫓겼어요. 온 천하를 꾀는데 첫 번째로 그가 담, 그가 맡고 있는 하늘의 천사 삼분의 일이 그게 꾀임에 빠져가지고 넘어갔어요. 그래서 함께 타락해 간 거죠. 바로 그것이 뭐냐면 이게 귀신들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탄과 함께 하늘 내쫓긴 영이 귀신인데 이것을 멸하는 것은 뭐냐? 곧 하늘로부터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말씀에 십일 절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십일, 십 절부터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이 나타났으니 그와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그러면서 쭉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게 십일 절에 보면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어린 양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말하고 있어요. 자기들이 증언한 말씀으로 그를 이겼으니, 사탄을 이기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고 영원한 속죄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이에요. 그 복음으로서, 복음의 말씀으로서 이 사탄의 모든 그 권세를 이긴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러한 더러운 영들, 더러운 귀신을 이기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첫째는 우리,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우리들 곧 죄인들을 영원한 속죄를 통해 구원하는 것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오늘 이 영적 싸움을 통해서 인간을 타락시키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멸, 그렇게 나아갔던 원수 마귀를 멸하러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멸하신 이야기가 주님이 하늘에서부터 뱀이 번개같이 떨어졌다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고 영원한 속죄를 통해서 죄가 없어졌으므로 이제 더 이상 이 땅을 미혹케 하는 사단은 존재 가치가 없어서 하늘로부터 쫓겨서 하나 그 내려 땅에 떨어지는 현상을 주님께서 하늘에서부터 뱀이 옛뱀이 번개같이 떨어졌다고 그렇게 묘사를 한 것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말씀, 요한일서 삼 장 구 절 말씀 함께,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아니 팔 절 읽어봅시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마귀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하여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이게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믿지 않는 자들은 마귀와 함께 마귀가 하는 일인 밤낮 참소하여 온 천하를 꿰는 그 일을 완전히 종식시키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도말하고 영원한 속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온 천하를 깨어서 타락해 만들려고 하였던 하늘로부터 내쫓긴 옛뱀 곧 사탄이라고 부르는 이 원수 마귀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명령할 때 더러운 영이 귀신은 떠나가고 악한 원수 마귀는 떠나가고 오늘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마귀로부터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지금 이해하고 있는 이 우리나라의 그 귀신론은 잘못된 것이고 귀신에 대한 이해는 전혀 맞지 않다. 우리가 꼭 알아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북왕국에 유명한 왕이 하나 등장했는데 그 왕이 누구냐면 아합이라는 왕입니다. 이 왕이 부인을 잘못 얻었어요. 저 북쪽의 시돈이라는 나라의 왕인 엣바알의 딸을 얻었는데 바알을 숭배하는 그런 그 나라의 우상 숭배하는 나라의 그 딸을 자기 부인으로 받아들여서 나간데 그 여인이 계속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게 되죠. 그러니까 거기에 잘못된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잘못된 영향을 받은 아합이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왕국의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가 입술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것 같이 복종하는 척 하지만은 실제로 삶 속에서는 바알을 숭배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합 시대에 바알과 아스다시라는 우상의 숭배자들이 수백 명이 늘 왕주의 그 왕궁에 거기서 밥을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나라를 혼란하게 만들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 엘리야를 통해서 이 아합을 심판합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아합을 불러가지고 갈멜, 기도하는 그 아합이 엘리야가 기도하는 갈멜산에서 기도해서 누가 참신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통적으로 하나님 믿었던 그 하나님 여호와가 참신이지 아니면 그 땅의 토속신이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지역의 우상인 바알이 참신인지 하늘로부터 불러 응답한 그 신이 참신이다. 오늘 선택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고 백성들이 다 인정하고 환호한 가운데 두 개의 제단을 쌓고 거기에서 기도를 하기 시작하죠. 바알과 아스다레 우상 숭배자들, 제사장들이 팔백오십 명이 자기의 제단을 쌓고 바알의 이름을 불렀는데 온종일 불러도 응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제단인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쌓은 그 제단에는 하나님 앞에 엘리야가 혼자 기도하죠.
그리고 길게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저녁 해진 마지막 소제 시간에, 그러니까 저녁 예배 시간이죠. 그때 엘리야가 사람들을 모아놓고 열두 제단으로, 열두 돌로 제단을 쌓고, 그리고 거기에 제물을 쌓아놓고 하나님 앞에 짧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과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의 종인 것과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이 백성이 알게 해 주십시오. 여호와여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강하게 두 번 기도하니까 말이에요. 불이 지니까 하늘부터 불이 툭 떨어져서 거기에 있는 제물, 제물을 바치고 있는 그 장작더미, 그리고 곡식더미, 도랑의 물, 그리고 그 제단을 쌓았던 돌멩이까지 다 불사르게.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아멘 하세요 그런 말하지도 않았는데 온 백성이 다 외칩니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그 앞에 경배하지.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입니다. 자, 보세요. 바알의 우상 숭배자가 그렇게 많고 바알의 신전이 있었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걸 믿었지만 참신이 아니니까 응답이 없잖아요. 그런데 엘리야는 비록 혼자이고 적은 소수도 아니고 혼자서 길게도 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짧게 그들을 보는 가운데 대표 기도를 하는데 실제로 불이 떨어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잖아요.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불이 떨어지고 난 그 자리에 다시 엘리야가 이야기하죠. 너희들이 구하는 비가 올 것이다. 마차가 마치지 않도록 빨리 준비하고 내려가라고 이야기하고, 엘리야가 그 내려간 뒤에 그 제단에 와서 하나님 앞에 일곱 번 엎드려 혼자 기도합니다. 엘리야 혼자서 계속 하나님 앞에 일곱 번을 기도하니까 하늘에 비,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지 않아요. 삼 년 반 또 오지 않는 비가 떨어져. 누가 진정한 살아계신 하나님이신가에 대하여 하늘과 땅 사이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나중에 이 아합이 그렇게 처음에는 그렇게 하니까는 복종하는 체했지만 이제 돌아가서 또 영향을 받습니다. 그 자기 부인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또 옛날로 돌아가죠. 그러한 이 아합이 더 이상 이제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지 않으니까 이제 유통기한이 지난 모든 것은 폐기 처분하듯이 아합이 그 당시에는 권세가 있는 왕이었지만 하나님이 아직 끝까지 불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폐기 처분을 시킵니다. 그때 그를 죽게 하려고 이제 전쟁을 일으키게 되죠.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 아합이 남왕국 유다의 왕인데 여호사밧과 동맹관계에 있는데 그 여호사밧을 불러놓고 잔치를 하면서 서로 의논을 합니다. 우리가 연합군을 형성해가지고 우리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겠습니다. 저 요단강 동쪽에 있는 길르앗 남아서 원래 우리 조상들이 살던 땅인데 지금 아람이라는 나라가 정복해가지고 거기에 우리 땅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땅을 다시 돌이켜 찾으십시다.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합이 하는 말을 듣고 여호수아, 여호사밧이 남쪽 남왕국인데 이 남왕국 왕이 그렇게 하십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전쟁터에 나가게 되죠. 나가기 전에 여호사밧이 미처 그 생각까지 안고 왔는데 갑자기 전쟁을 하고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마음이 기쁘지 않아. 여호사밧은 경건한 왕이라 뭔가 마음이 기쁘지 않아서 가긴 가는데 한번 물어봅시다 하고 아합에게 제안하죠. 우리 가운데 선지자가 있으며 그 선지자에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한번 물어봅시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아 그러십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선지자들을 불러 모았는데 거기에 선지자가 하루 한, 시, 한 번에 부르, 한 번 부르자마자 사백 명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선지자의 그룹의 대표가 있었는데 쉽게 말해서 대제사장 같은 사람이죠. 있었는데 시드기야라는 사람이. 그 선지자들이라는 선지자들이 모여가지고 막 기도를 한다고 하더니 뿔 같은 것을 만들어가지고 쇠뿔을 가지고 막 이리 찌르고 저리 찌르면서 여호와께서 승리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가서 승리를 얻으소서 하고 막 어? 이스라엘 왕 아합과 또 남왕국 유다 왕의 여호사밧에게 굉장하게 동기부여와 용기를 심어줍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이 마음이 안 기쁩니다. 사백 명이 그래서 왕궁에서 떠드는데 하나님의 영을 받은 여호사밧 왕이 기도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안 기뻐요. 그래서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아합 왕에게, 이분들, 이 사람들 말고 혹시 또 다른 사람 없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 시드기야라는 이 사람과 사백 명에 대해서 신통치 않게 생각한 거죠. 그러니까 아합 왕이 여호사밧 왕이 그 사람 경건한 왕인지 알기 때문에 뭘 좀 아는 분이구나 싶어가지고 속이지 않고 말합니다. 한 사람 있긴 있습니다. 미가야라는 선지자가 있는데요. 맨날 나한테 안 좋은 이야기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왕은 그런 말씀 마십시오. 선지자가 어찌 비위에 맞는 말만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못해서 미가야 선지를 불러오죠. 그 미가야 선지자 와가지고 진실하게 여호와 이름으로 말하라고 아합 왕이 이야기를 하니까 미가야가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보니 하늘에 천사 회의가 열렸는데 하나님 앞에 있는 천사들이 나와서 이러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누가 아합을 꾀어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죽게 할고, 그러니까 이 천사는 이렇게 저 천사는 저렇게 말하는데 한 천사가 말하기를 내가 거짓말하는 영이 돼가지고 가서 아합을 꾀어가서 길르앗 라못에 가서 죽게 하겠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라, 내가 그렇게 성공할 것이라고 그렇게 대답하였습니다. 머리끝까지 화가 나가지고 아합이 말이죠. 저놈을 잡아다가 저 왕자 요, 요아스의 그 거기 그 감옥에다 가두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고생의 떡과 고생의 물을 마시게 하라. 그래, 그 미가야 선지자 쪽 잡혀가면서 이야기하죠. 왕이 과연 평안히 돌아오실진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말을 하라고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됩니까? 가서 아합 왕이 길르앗 라못에서 변장하고 숨어서 전쟁했음에도 불구하고 우연히 날아오는 화살이 갑옷 솔기 사이에 옆구리를 찢고 예? 겨드랑이를 뚫고 들어가가지고 그가 심장을 꿰뚫어서 결국 죽게 돼요. 근데 거기 보면 하늘의 천상의 회의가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거기에서 서로 회의하는 장면들과 그 천사들 중에 한 천사, 한 영이 내려와서 아합을 죽게 하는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땅에 죽은 자의 영이 귀신이 아니라 분명히 하늘에서 천군 천사가 있고 하나님이 부리는 영으로서 그 천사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악한 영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와서 해를 끼치는 것이고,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데 도움을 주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하늘의 영들이 또 우리에게 붙여준 영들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바른 영적 이해를 가져라 그런 말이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천사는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하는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구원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그러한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 얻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의 영이 천사를 보내서 우리를 돕는다 그런 것이에요.
가장 크게 돕는 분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이세요. 그래서 성령은 파라클레토스, 우리를 곁에서 돕는 자예요. 우리 내부, 내, 내 영혼의 성소에 보좌 안에 거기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기도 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 우리 곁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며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너희 삶에 유익하고 축복이 된가를 늘 생각나게 하고 가르치는 분, 그렇게 힘을 주시는 분이 성령이시다. 기도할 때 성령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셔요. 반면에 우리를 꿰어가지고 온 천하를 꿰어가지고 타락시키고 멸망시키라는 것은 악한 영인 사탄이고, 사탄의 수하에 있는 타락한 천사들이 악한 영들, 귀신들이 늘 우는 사자처럼 삼킬 개를 찾고 오늘 우리를 타락케 한다는 것을 알아, 알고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고, 그런 어둠의 세력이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영적 분별력을 통해서 분별해서 내쫓아야 돼요. 그리고 자기에게 그런 영역이 없으면 제발 순종이라도 하면 돼요. 만약에 아합이 미가야의 말을 듣고 순종했더라면 목숨을 건지고 그런 비운을 맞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죽으려니까요, 끝까지 불순종을 합니다. 그게 문제예요. 사람이 죽으려고 그러면 끝까지 불순종해. 사울이 망하려고 하니까요, 끝까지 불순종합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살았을 때 그때 사울 왕이 자 순종했더라면 나라를 튼튼한 반석에 세워서 자손 만대 복을 받았을 것인데 사무엘을 통해서 전한 하나님의 말씀 끝까지 불순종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사울에게 왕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하나님도 왕을 폐위시켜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신다고 딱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결국에 가서는 삶 속에서 저주가 오고 재앙이 와서 결국 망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영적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교회에 주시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오늘의 시대도 역시 왕이며 제사장이며 선지자로서 오늘 또 우리 가운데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사자들, 주의 종들이 있어요. 그들을 통해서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라 이 말이에요. 완고하지 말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이 절하는 죄와 같다고 그랬어요. 거스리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고 그랬어요. 우상 숭배하는 죄와 같아요. 근데 오늘날 현대인들은 너무 자기가 우상이 돼가지고 자기 잘난 맛에 살아. 그래서 불순종해. 결국에는, 결국에는 마귀에 이리 끌리고 저리 끌리고 결국에는 끌려서 망하고 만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부터 주야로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 분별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서 마귀의 모든 궤계를 능히 분별하고 원수 마귀를 한 길로 왔을지라도 일곱 길로 흩어버릴 수 있는 영성과 영력을 가지고 우리가 영적 삶을 살아감으로 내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을, 교회를, 지역과 기관과 부서 모든 부분을 잘 돌봐서 주님 오실 때 칭찬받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되어야겠습니다.